2024 대박난 게이밍 의자 지금 바로 확인. 이 제품은 빅트랙 베이직 게이밍 의자 A-01입니다. 이 게이밍 의자는 인조가죽 소재로 제작되어 품질이 좋습니다. 블랙 화이트 컬러로 멀티컬러 디자인으로 고급스럽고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제조국은 중국으로 강재, 합판, 나일론 등의 소재를 사용하여 튼튼하고 안정적입니다. 조립 후에도 안정감이 있고 틸팅 기능도 매우 우수합니다. 쿠팡에서 판매되는 이 제품은 가성비가 뛰어나 게이머들에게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상세한 스펙과 설명을 참고하시면 구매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린백 게이밍 의자 블랙 에디션은 고객이 직접 설치할 수 있는 게이밍 의자로 인조가죽 소재와 피재질을 사용하여 제작되었습니다. 블랙 색상의 디자인과 650x560x12mm 크기로 제작되었으며 품질 보증 기준에 따라 이상 시 보상해줍니다. 리뷰를 살펴보면 조립은 약 40분 정도 소요되며 일부 사용자들은 가죽 냄새와 조립 시 하자 부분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내구성과 편합성 측면에서는 긍정적인 의견도 있습니다. 전체적으로는 디자인과 가격 대비 품질에 대한 차별화가 크게 나타나는 제품으로 평가됩니다. 제닉스 ARENA TYPE-1 게이밍 의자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의자는 게이머들을 위한 디자인으로 인조천연가죽 소재로 제작되어 편안함을 주목할 만합니다. 조립은 조금 복잡할 수 있지만 자세한 설명서가 도움이 됩니다. 또한 품질과 내구성 면에서 안정감을 주는 메탈 프레임과 의자 다리 부분은 튼튼하게 제작되어 있습니다. 사용 시 허리와 목을 편안하게 지지해주는 요추받침대와 목베개가 장시간 사용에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가성비를 고려한다면 이 제품은 좋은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